오, 이런 양치하고 챙겨서 갑니다. 안녕. 엄마 나 가!
동선구석은 교통
오늘 처갓집인데.
이렇게 먹고 운동 가겠습니다. 쉐이크랑 감이랑 계란 하나 먹을지 안 먹을지 고민이에요. 운동 갑니다. 운동 바로 나오는 팁은요. 가자마자 운동복으로 갈아입어야 돼요. 그리고 밥을 먹어야 됩니다. 추워. 11시 56분. 아, 이제 안마의자 하고 종아리 마사지기 하고 자면 됩니다. 다 챙겼습니다. 아, 저 내일 연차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목요일이지만 나에게는 금요일. 그래서 내일 연차니까 기분이 좀 괜찮아. 점심 샐러드 먹고 지금 다시 계단 타고 있습니다. 요즘 저는 샐러드를 먹으면 가스가 너무 많이 차요. 짠, 엄마가 해준 닭게장에 파김치, 갓김치. 운동 갑니다. 오늘 금요일 연차 끝.
햄을 먼저 깔지 아니면 그릭 요거트를 먼저 깔지. 아, 고민이네. 어떡할까요? 뭐부터 먼저 깔까요? 보통 햄을 먼저 까는 것 같긴 한데 그럼 햄을 먼저 깔아볼게요. 오늘은 특이하게 발사믹을 한번 해볼게요. 처음 시도해보는 조합이거든요. 어때요? 맛있을 것 같지 않나요? 이거랑. 오, 진짜 예쁘다. 진짜 잘 쌌죠? 맛있겠다. 아메리카노랑 이렇게 먹을게요. 아, 너무 행복하다. 오늘 날씨도 진짜 좋거든요. 예. 이 발사믹이랑 그릭 요거트랑 진짜 잘 어울려요. 여기에 재밌는 유튜브. 다 먹었어요. 이거는 화산 우롱차입니다. 이거 탔어요. 이건 순댓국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갑니다. 오늘은 점심에 팀 회식이 있어서 도시락 안 쌌어요. 고기 스테이크 철판 먹을 것 같습니다.
이 상부석은 보통 남자
연차 내고 쇼핑 왔다는 걸 찍고 있어. 엄마랑 카페 갑니다. <laughs> 막혀도 돼. 엄마랑 그 로즈마리라는 카페 가요. 종류도 많이 없어.
다음엔 저 명진이 핸드백에서 립스틱 발라.
응. 샤인머스켓이랑 계란. 좀 이렇게 입고 갑니다.
7층 더 남았어요.
본인도
아니 그분이 알고 보니까 모쏠이도.
양치하고 계단 타러 갑니다. 잠시. 순두부 전골이랑 양배추쌈 완그릇. 밥 먹고 산책 나왔습니다. 완전 잘 먹었어. 가족끼리 카페 왔습니다.
디카페인 영지야?
응. 난 라떼 시켰어. 오늘은 저녁에 술 약속이 있어서 나갑니다. 동역사 쪽으로 술 마시러 가요. 진짜 오랜만에 만나는 사람들이거든요. 같이 슈퍼모델 했던 사람들. 한 2년 만인 것 같아. 부탁해요.
잠시만 치워드릴게요. 그런 거 보러 가는 거 아니야?
짠!
입니다.
잘 먹을게! 지금 새벽 3시예요. 짠, 오늘 점심입니다. 당근 라페랑 닭가슴살이랑 바질 발랐어요. 출근. 짠, 아침에 싸운 거에다가 카누 디카페인. 맛있다. 이거 먹고 올리브영 갈 거예요. 지금 세일 기간이니까 가서 사려고요. 픽업 신청해놨어. 밥 먹었고 올리브영 갑니다. 오늘의 저녁입니다. 이미 계란 하나 먹었어요. 빨리 치울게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갑니다. 흰색 이런 앙고라 재질 니트 흰색 바지. 핑크 공주.
참석하는 그 마음가짐 자체가 달라.
8시 18분. 운동 갑니다. 어머, 콩나물 떨어뜨렸어. 불 켜기도 귀찮아가지고 요거트 만들고 있어요. 어둠 속에서. 11시 반이거든요. 이거 하고 자야지.